아멘. 이 코로나가 참 무섭습니다. 그렇죠? 오늘 보니까 9만 명이더라고요. 네, 오늘 하루만 9만 명이 나왔어요. 오늘 여수에서도 260명 이렇게 나오고, 그래서 야, 이게 무섭다. 이게 우리 지난주에도 기도할 때도 그랬지만 100명, 200명 나올 때도 참 놀래고 막 불안하고 그랬는데 이제는 10,000명, 2만 명을 넘어서 막 9만 명, 10만 명 이렇게 가니까 아, 이걸 어떻게 걷잡을 수가 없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의 힘으로 정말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사람이 아무리 똑똑하고 지혜로워도 사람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닌 것 같아요. 우리가 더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 어느 자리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어려움들을 이기게 하시고 그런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또 그런 헤쳐나갈 길들을 열어달라고 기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말씀 이제 우리가 오늘 역대하 24장에 보면 이제 요아스 이제 왕이 나오는데요. 예, 이 요아스를 우리가 이해를 좀 해야 되는데, 요아스가 어떤 사람인지 알려면 이제 요아스 그보다 앞서 있는 여호사밧 왕으로 이제 거슬러 올라가야 됩니다. 자, 남유다에 이제 여호사밧 왕이 있었는데 이제 그의 아버지 아사가 이제 아주 악한 왕이었어요. 여호사밧의 아버지인 아사 왕이 악한 왕이어서 우상을 섬기고 백성들을 악한 길로 인도했죠. 근데 그 다음에 왕이 된 그 아사의 아들인 여호사밧은 왕이 된 이후로 하나님의 길로 갔습니다. 믿음의 길로 가고, 그래서 우상들을 다 철거하고 철폐하고 부수고 이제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그런 왕, 그래서 선한 왕으로 이름을 남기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여호사밧이 조금씩 그 신앙이 변질되는 때가 있는데 언제냐면 바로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의 왕 아합 왕. 아합 그러면 어떻습니까? 이스라엘 왕 중에서도 가장 악한 왕이잖아요. 그 아합 왕과 연합하기 시작하면서 여호사밧도 조금씩 변질되기 시작합니다. 그냥 연합한 것으로 그치지 않고 이제 여호사밧이 자신의 아들과 아합의 딸 둘을 결혼시켜요. 그래서 여호사밧의 아들인 여호람과 아합의 딸인 아달랴가 서로 결혼하면서 둘은 이제 사돈지간이 됩니다. 그러니까 사돈지간이 되니까 더 이제 어떻게 해요? 그 연합이 견고해지죠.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그 아달랴가 아버지 어머니가 아합이 그리고 뭘 섬겨요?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잖아요. 이 아합과 이세벨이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그 우상들을 아달랴가 갖고 들어오는 거예요. 갖고 들어와서 이 물을 다 흐려놓습니다. 그래서 여호사밧 한 가정, 그 가문을 아주 풍지박산 만들고, 그리고 나라, 이 남유다라고 하는 나라에 큰 위기를 가져오게 하죠.
자, 어떤 일이 생기냐 하면 여호사밧이 살아있을 때 그 왕위를 큰아들인 여호람한테 물려줍니다. 이 왕위는 너한테 간다. 왕위를 물려주는 대신 다른 동생들, 그러니까 여호람의 동생들, 다른 아들들에게는 많은 성읍과 보물들을 남겨줍니다. 내가 왕위는 이 큰 아들한테 주지만 나머지 동생들, 나머지 아들들한테는 그렇게 이제 대신 성읍과 그리고 많은 보물들을 남겨주죠. 자, 이제 여호사밧이 죽습니다. 그리고 왕을 이제 약속대로 여호람이 왕이 됐죠. 큰아들이 왕이 됐습니다. 근데 왕이 되자마자, 권력을 얻자마자 여호람이 무슨 짓을 하느냐? 동생들을 다 죽여요. 다 죽여요. 그리고서 아버지한테 받았던 그 성읍들과 보물들을 다 그 재산들을 빼앗아 버립니다. 자, 이런 일들을 뒤에서 조종하는 사람이 누굴까요? 바로 아합의 딸 아달랴죠. 자신의 부인인 아달랴가 뒤에서 이렇게 조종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달랴의 조종, 그렇게 그 조종을 받아갖고 이 여호람 왕은 살아생전에 그냥 악한 일만 하다가 죽습니다. 8년 동안, 단 8년 동안만 왕이 돼서 이스라엘을, 남유다를 다스리다가 금세 죽죠. 근데 그 다음에 더 끔찍한 일이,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자, 그 다음에 여호람 다음에 왕이 되는 게 여호람의 아들인 아하시야입니다. 근데 이 아하시야도 어떻게 해요? 악한 일을 행하죠. 그러다가 1년 만에 죽습니다. 갑자기 죽는 거예요. 갑자기. 자, 그 다음에 정상적으로 왕이 된다 그러면 누가 왕이 돼야 될까요? 아하시야의 아들이 왕이 돼야 되겠죠? 그게 정상적이지 않습니까? 근데 누가 왕이 됩니까? 아달랴가 왕이 됩니다. 네, 아달랴. 아달랴는 누굽니까? 아하시야의 어머니잖아요. 어머니인데 아달랴가 어떻게 왕이 됩니까? 왕자들을 다 죽여버려요. 남유다의 왕자들을 다 죽이는 거예요. 그 아달랴가 죽인 왕자들은 다 누굽니까? 자기의 손자예요. 자기 아들의 아들이라니까요. 아하시야의 아들이에요. 아하시야는 아달랴의 아들이잖아요. 그 아들이 1년 만에 죽고 나니까 그 왕위를 아달랴가 욕심을 내서 가져가는데 이 왕위를 가져가기 위해서 자기 손자를 다 칼로 직접 죽여요. 다 죽여요. 야, 어떻게 이런 일을 행합니까? 얼마나 악한 일입니까? 그런 끔찍한. 그러니까 여호사밧 왕 이 가정에 며느리가 하나 들어왔는데 그 며느리가 이 집안을 완전히 풍지박산 만드는 거예요.
그 형제들, 여호사밧의 아들들을 다 죽였고, 그리고 그 손자까지도 다 죽이고 씨를 말려버리는 거예요. 그런 끔찍한 일을 행하면서 아달랴가 남유다의 왕이 되었어요. 그런데 그런 끔찍한 상황 중에서도 아주 기적적으로 그 아하시야의 막내 아들 갓난쟁이를 그 아하시야 왕의 누나가 간신히 빼돌려갖고 숨겨갖고 키우게 됩니다. 성전에서. 그 7년 동안 키우는 거예요. 그렇게 아달랴가 왕의 자리를 찬탈한 다음, 그 다음 6년이 지난 다음에 그때서야 이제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게 바로 아하시야의 누나, 그 막내 아들, 그 갓난쟁이를 빼돌렸는데, 그 빼돌린 아들의 이름이 바로 요아스입니다. 오늘 나오는 요아스죠. 그 요아스가 7살 때, 그러니까 아달랴가 왕이 된 지 6년째에 그 여호야다가 반란을 일으켜서 아달랴를 죽이고, 그리고 7살 된 요아스를 남유다의 왕으로 세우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왕이 된 사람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요아스예요. 요아스. 그러니까 이런 비극적인 가정사를 안고 왕이 된 사람이 요아스예요. 그러니까 요아스는 할머니 아달랴의 그 악행들을 전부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끔찍한 악행들을 생각하면서 어떻게 해서든지 아달랴와 간 길하고는 반대로 가려고 하는 겁니다. 악한 길이 아니라, 우상을 섬기는 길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길로 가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왕이 되자마자 제사장인 여호야다와 함께 더불어서 힘을 합쳐서 바알의 산당들을 다 깨부수고, 그리고 바알의 제사장도 죽입니다. 처형하죠. 그리고 나서 왕이 된 후에 다시 새롭게 시작한 일이 바로 성전을 보수하는 일이에요. 수리하는 일입니다. 그 왜 성전을 수리해야 되느냐? 오늘 말씀 7절을 보십시오. 7절에 이는 그 악한 여인 아달랴의 아들들이 하나님의 전을 파괴하고 또 여호와의 전의 모든 성물들을 바알들을 위하여 사용함이었더라. 이렇게 말씀하죠. 여호사밧 왕 이후에 여호람, 아하시야, 아달랴에 이르는 약 16년 동안 예루살렘 성전에는 바알 신상들이 세워지고 성전의 보물들과 기물들을 우상을 섬기는 도구로 사용했습니다. 또 성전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아서 곳곳이 훼손되고 부서진 상태로 방치되어서 성전의 모습이 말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여기저기 부서지고 훼손되고 이게 성전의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아스 왕은 성전의 무너진 곳을 수리하고 영화롭던 예루살렘 성전의 모습을 되찾기 위해서 성전을 수리하려고 하는 거예요. 보수공사를 하는 것이죠. 그렇게 정한 겁니다. 그런데 모든 일에는 돈이 필요합니다. 돈이 있어야 되죠. 근데 돈이 충분히 있지 않은 거예요. 성전이 재구시를 하지 않으니까 원래는 성전세를 매년마다 20세 이하의 남자들은 항상 내야 되거든요. 레위인을 대신해서, 그러니까 레위인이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의 첫째 아들을 그를 대신해서 레위인이 섬기잖아요. 그러니까 성전세를 다 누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내게 돼 있는데 성전이 재구시를 하지 않으니까 이런 세금들이 걷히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돈이 없어요. 성전을 수리할 돈이 없는 거죠. 그래서 먼저 성전을 보수하기 위한 돈을 마련하기 위해서 요아스 왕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5절 말씀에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유다 여러 성읍에 가서 모든 이스라엘에게 해마다 너희의 하나님의 전을 수리할 돈을 거두되 그 일을 빨리 하라. 이렇게 말씀하죠. 쉽게 말하면, 자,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불러다가 여러분들이 이제 각 성읍마다 찾아가십시오. 찾아가서 성전을 수리해야 할 돈을 모아오십시오. 받아오십시오. 지체할 수 없으니 빨리 행하십시오. 이렇게 명령을 한 것이죠. 자, 그런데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어떻게 했어요? 자, 5절 말씀의 끝에 보면, 자, 레위 사람이 빨리 하지 아니한지라. 이렇게 얘기해요. 분명히 왕은 뭐라고 명령했습니까? 지체하지 말고 빨리 해라 하고 명령을 했는데 왕의 명령을 받은 레위 사람들, 제사장들은 움직이지를 않은 겁니다. 이게 단순히 한 달, 두 달 이 정도면 이루어진 게 아니에요. 자, 같은 본문이 있는 열왕기하 12장을 보면 12장 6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아스 왕 제23년에 이르도록 제사장들이 성전의 파손한 데를 수리하지 아니하였는지라. 자, 몇 년이라고요? 23년이에요. 요아스가 왕이 되면서 하나님만을 섬기기 위해서 바알의 신당들을 다 부수고 제사장까지 처형했어요. 그리고 무너진 성전을 다시 보수하기 위해서, 수리하기 위해서 큰 뜻을 품었어요. 그리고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에게 명령을 내린 겁니다. 가서 돈을 가지고 와라. 한시가 급하니 지체하지 말고 빨리 시행해라.
그런데 시행이 안 된 거예요. 빨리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그냥 빨리 움직이지 않는 게 아니라 무려 몇 년 동안? 23년 동안 아무 변화가 없는 겁니다. 성전이 그냥 무너진 채로 훼손된 채로 그대로 방치되어 있는 겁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결국 성전을 23년 동안 수리하지 못했습니다. 아무리 좋은 뜻을 가지고 있으면 뭐합니까? 아무도 움직이지 않고 행동하지 않으면 그 뜻은 그냥 생각에 불과한 거예요. 생각에 불과하죠. 아무리 좋은 생각 가지고 있으면 뭐합니까? 팔이 움직이고 다리가 움직이고 실행해야죠. 행동으로 옮겨야 되죠. 요아스는 성전에 무너진 것을 수리할 좋은 뜻을 가졌지만 아무도 움직이지 않고 행동하지 않아서 그냥 그것은 좋은 생각으로 23년 동안 생각으로 멈춰져 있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왜 왕의 명령대로 움직이지 않고 그렇게 가만히 있을까? 너무너무 궁금해했어요. 자, 제사장과 레위인들이라면 어떻습니까? 일반 백성들보다 성전을 더 사모하고 사랑하고 더 아끼고 더 어떻게 해요? 다른 사람들보다도 더 열정적으로 성전을 더 가꾸어야 될 사람들 아닙니까? 그런 사람들이 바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에요. 성전이 수리되고 깨끗해지는 일이라면 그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일해야 될 사람들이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인데 왜 이 사람들은 꼼짝도 하지 않고 23년 동안 아무 일도 행하지 않았을까요? 말씀을 묵상하고 묵상하는데 물론 말씀 가운데는 답이 없습니다. 단초가 없어요. 근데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에게 주어진 업무가 뭡니까? 임무가 뭐예요? 왕이 무슨 명령을 했습니까? 각자 성읍에 가서 돈을 가져와라. 받아와라. 이거잖아요. 근데 제사장과 레위인들에게 원래 그런 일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원래는 그런 일이 없어요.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통상적인 업무는 뭐예요? 성전에서 제사를 행하는 거예요. 제물을 가져오면 그 제물을 잡아서 피를 받고 그리고 각을 떠서 제단에 올려놓고 불을 지펴서 제사를 드리고 레위인들은 그 옆에서 그 제사를 돕고 성전의 여러 기물들과 장소들을 관리하고 보존하는 것. 그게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일이라는 거죠. 그게 정해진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정해진 일 말고 다른 일이 부여가 된 겁니다. 생전 해보지 않은 일이에요. 어디 언제 가서 성전에 성읍에 가갖고 돈 받아온 일 제사장들이 합니까? 레위인들이 합니까? 안 해요. 그런 일들은 없는 거예요. 그런 업무는 없어요. 그런데 갑자기 한 번도 해보지 못한 일이 그런 업무로 일로 떨어진 것이죠. 맡겨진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저 먼 남유다의 땅 끝까지 가갖고 그 국경 끝까지 가갖고 걸어가서 돈을 받아가지고 와야 되는 거예요. 얼마나 고되고 힘들겠습니까? 게다가 가난한 사람들한테 돈을 받아오려고 하면 백성들이 쉽게 주겠습니까? 혹시라도 해코지하고 난 돈 없어 떼쓰고 그러면은 얼마나 난감하겠습니까? 얼마나 어려운 일이겠습니까? 그게 걱정이 앞서는 거죠. 그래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은 그 마음에 이 일은 내 일이 아니야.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일이 아니야. 나는 제사를 돕고 성전을 관리하는 사람이지 돈 거두는 사람이 아니야. 돈 거둔 일은 안 해도 돼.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이런 마음 가지고 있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꼼짝도 하지 않은 겁니다. 한 발자국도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왕이 명령했는데도 불구하고 무려 23년 동안 아무 일도 행하지 않은 겁니다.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묵상하면서 레위인들이 야, 이런 마음 가지고 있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하니까 우리가 우리 공동체에서 행할 때에도 혹시 이런 마음 가지고 있지 않는가? 스스로를 돌아보게 됩니다. 직장에서든지 교회에서든지 그리고 가정에서든지 통상적으로 자신들이 해야 될 일, 그것은 어느 정도 암묵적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일을 하다 보면 내 일이 아닌 것 같은 일을 해야 될 때도 있고 내 일보다 더 힘들고 어려운 일을 감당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나는 그런 일을 해본 적 없어. 그건 내 일이 아니야 하고 아무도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공동체가 병들어가는 거예요. 가정에서 아내가, 엄마가 아파요. 가정에서 엄마가 아내가 하는 일이 물론 정해져 있는 건 아니지만 뭐 해요? 밥도 하고 빨래도 하고 가정을 돌보잖아요. 아파요. 누워있어요. 엄마가 누워있고 아내가 누워있는데 나는 밥하는 일이 없어. 나는 밥하는 일은 내 일이 아니야. 남편도 손 놓고 있고 자식들도 손 놓고 있으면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안 되잖아요. 내 일이 아닌 것 같지만 내 일을, 그 일을 감당해야 될 때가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각자에게 정해진 일도 있지만 때로는 정해지지 않은 일, 해보지 않은 일, 지금 맡은 일보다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맡아서 할 때도 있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새로운 일을 누군가가 맡아야 되고 또 힘들고 어려운 일을 누군가가 해야 할 때 그때 서로 눈치만 보면서 내 일이 아니라고 피하고 도망치면 오늘 말씀처럼 아무리 좋은 뜻으로 가지고 있을지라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무 변화가 없는 것이죠. 좋은 뜻과 계획이 이루어지려면 가장 좋은 뜻과 가장 좋은 계획은 뭐예요? 하나님의 뜻이거든요. 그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려면 우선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내 일, 네 일을 구분하는 마음을 버려야 되는 겁니다. 내 일, 네 일이 구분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위하고 공동체를 위한다면 모든 일이 다 내 일이 되는 것이죠. 나의 일이 아닌 것이 없습니다. 이 마음을 가지고 모든 일에 스스로 헌신하고 충성할 때 그때 공동체가 튼튼해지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특별히 교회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교회에서 사람들이 다 어떤 일을 행하려고 합니까? 다 자기 좋아하는 일, 자기 잘하는 일, 그런 것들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좋아하고 잘하는 일이라는 게 사실 뻔하고 한정되어 있죠. 이렇게 자신이 좋아하고 잘하는 일만 하려고 하면 힘들고 어려운 일, 새롭게 계획하고 처음 하는 일들은 도대체 누가 하겠습니까? 무슨 새로운 일들을 계획하고 또 좋은 뜻을 품고 그렇게 좀 이렇게 실행하려고 하면, 그래서 뭔가를 맡기려고 하면 사람 많은 분들이 이래요. 아우, 저 그런 거 못 해봤어요. 한 번도 해본 적 없어요. 아이고, 힘들어요. 안 돼요. 다른 사람 시켜요. 어이, 그 일꾼 찾는 게 그래서 힘들어요. 그렇게 다 거부하면, 다 손사래 치면 어떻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일이 또 행해지겠습니까? 그러니 교회에서든지 가정에서든지 직장에서든지 내가 좋아하는 일, 내가 잘하는 일, 그것도 분명히 해야 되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만 하지 않고 공동체에서 꼭 필요한 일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우리 공동체 안에 반드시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이루어져야 할 것이 무엇인가? 찾아봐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이 꼭 내 일이 아니더라도 또 아무도 나서지 않을 때 먼저 나서는 것이죠. 솔선수범하는 겁니다. 자발적으로 나서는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교회에서 당장 필요한 일, 가정에서 반드시 해야 할 일, 직장에서 누구도 자발적으로 하지 않지만 꼭 해야 할 일, 그 일을 내가 먼저 나서서 하는 겁니다. 그럴 때 공동체가 건강해지고 그 공동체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험하고 어려운 일, 사람들이 꺼리고 멀리하는 일, 꼭 필요한 일, 반드시 해야 한 일에 앞장서서 행함으로 가정과 또 직장과 교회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그 공동체를 통해서 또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그리고 그 공동체가 더 아름다워질 수 있는 그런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그러니 눈을 좀 돌려봐야 돼요. 아, 우리 공동체에서 꼭 필요한 것이 뭔가? 다른 사람들이 관심 두지 않고 다른 사람들이 다 꺼리고 어려워하고 힘들어하는 일이 뭘까? 관심 가지고 보는 것이죠. 아무도 안 하는 일을 내가 먼저 해나가는 겁니다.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다른 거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도덕 교과서 안에서 읽은 그 내용이 하나 있는데 이게 기억에 아주 남아 있어서 제가 설교 때 자주 예로 쓰는 게 있어요. 뭐냐면 행복한 가정에 대한 거예요. 행복한 가정에 사이를 두고 이제 두 가정이 있는데 한 가정은 항상 웃음이 넘치는 가정. 한 가정은 항상 싸움만 해요. 한 가정은 어떤 가정이냐 하면 행복한 가정은 아버지가 바지를 사갖고 왔어요. 바지를 사갖고 왔는데 긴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좀 밑단을 좀 맞춰주세요 하고 이렇게 접어놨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누가 하느냐? 맨 처음에는 엄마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 남편이 이거 했지, 이거 줄여달라 그랬지, 다 줄인 거예요. 그래서 딱 갖다 놨는데 지나가다가 딸이 본 거예요. 아, 우리 아빠가 이거 줄여달라 그랬지. 내가 해야지. 또 줄였어요. 또 잘 갖다 놨는데 잘 개켜놨는데 또 그 어머니가 본 거예요. 아이고, 우리 아들이 이거 맞아. 이거 줄여달라 그랬어. 아이고, 다 바쁘고 힘드니까 내가 해야지. 또 줄였어요. 아버지가 딱 입어보니까 무슨 바지가 됐어요? 반바지가 된 거예요. 근데 그거대로 화를 안 내는 거예요. 서로 화를 하면서, 아이고, 그거 내가 했는데. 아이고, 어머니 그거 제가 했는데요. 아이고, 왜 네가 했냐? 내가 너 힘든데 바쁜데 왜 그랬어? 내가 할 건데. 그러니까 그냥 한바탕 웃는 거예요. 근데 옆에 싸우는 가정은 뭐예요? 아버지가 똑같이 바지를 갖고 왔어요. 이거 좀 줄여줘.
엄마가 지나가다 아유 나 힘들었는데 우리 딸이 하겠지. 딸은 아유 이건 엄마가 할 일이야. 어머니도 아이고 우리 며느리가 하겠지. 아버지가 이제 입으려고 출근하려고 그 아버지 딱 입었는데 어떻게 해요? 바지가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리고 화가 나죠. 이거 내가 줄여놓으라 그랬는데. 그래서 싸우는 거예요. 다 내 일이 아니라고 미루고, 이건 엄마 일이야. 이건 딸이 할 수도 있어. 미루니까 아무 일도 안 일어나요. 싸움만 나는 거예요. 우리 공동체가 어떤 공동체 돼야 되겠습니까? 우리 공동체가 이거를 남 일이다, 이건 내 일이 아니야 미뤄두고서 서로에게 떠미는 그런 공동체 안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일 내 일이 없습니다. 모든 것이 내 일입니다. 내 일로 알고 앞장서서 행하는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그럴 때 우리 공동체가 더 아름다워지고 단단해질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 공동체를 통해서 공동체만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가 속해 있는 지역사회가 변화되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지역사회 안에도 필요한 일이 있어요. 해야 되는 일들이 있어요. 아무도 안 해요. 그럼 누가 먼저 해야 되겠습니까? 교회가 하는 거예요. 성도들이 앞장서는 거예요. 저번에 이장님 방송해갖고 바닷가에 청소하자 그랬잖아요. 우리 교인, 우리 어르신들 많이 나왔어요. 우리 교회 성도들도 많이 나왔어요. 너무 감사하고 너무 즐겁더라고요. 그렇게 청소하고 딱 나왔는데 다음날 되니까 똑같이 또 이렇게, 이게 바람 불어서 그런지 모르겠어요. 또 막 지저분하게 막 금방 늘어요. 제 생각에 우리 교회 성도들이 우리 교회 바로 앞에 바다잖아요. 우리가 좀 한 달에 한 번씩이라도 우리가 솔선수범해서 먼저 했으면 좋겠어요.
아멘.
먼저 행하면 주민들이 따라오지 않을까요? 같이 하지 않을까요? 먼저 왜 안 해? 이렇게 뭐 지적질 할 게 아니고 우리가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일들을 행할 때 우리 교회가 더 아름다워질 뿐만 아니라 그런 선한 영향력들이 지역사회 가운데 아름다운 영향력으로 또 선한 영향력으로 미쳐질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 네 일 내 일 구분하지 않고 남들이 꺼리고 어려워하는 일, 그런 일들을 내 일로 여기고 솔선수범하며 앞장서서 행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에는 우리가 조용히 묵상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